세계에서 의료 시스템이 가장 뛰어난 나라는 어디일까요? 십 위는 노르웨이입니다. 국가가 의료비를 부담하여 무상에 가까운 의료 서비스를 제공합니다. 구 위는 독일입니다. 공공민간 건강보험 체계가 잘 갖춰져 있어 고품질의 의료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. 팔 위는 이스라엘입니다. 모든 시민이 포괄적 건강보험에 가입되어 있으며 예방 중심의 의료가 강점입니다. 칠 위는 스웨덴입니다. 세금 기반의 공공의료가 잘 발달했습니다. 육 위는 캐나다입니다. 국가가 병원 진료를 무료로 제공하여 평등한 의료 접근성이 보장됩니다. 오 위는 호주입니다. 메디케어 시스템을 통해 국민 대부분이 저렴하게 양질의 의료 서비스를 받습니다. 사 위는 네덜란드입니다. 민간보험 기반이지만 정부가 가격과 품질을 철저히 규제해 높은 의료 수준을 유지합니다. 삼 위는 한국입니다. 세계 최고 수준의 의료 기술과 빠른 진료 접근성으로 글로벌 모범 사례로 꼽힙니다. 이 위는 프랑스입니다. 세계에서 가장 효율적인 의료 시스템 중 하나로 공공민간 보험의 조화가 특징입니다. 일 위는 대만입니다. 단일 지불 시스템과 디지털화로 의료 접근성과 비용 효율성에서 세계 최고를 자랑합니다. 여러분은 어떤 나라의 의료 시스템이 가장 인상 깊으신가요?